굿빌라티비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의정부시 호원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요, 많은 영상을 통해서도 어, 이렇게 홍보가 된 그런 현장인데요. 두 개 동으로 이루어진 어, 쓰리룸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물론 테라스 세대도 있고요. 어, 스물일곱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주차장이 정말 널찍널찍하게 잘 되어 있어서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주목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사이즈가 실제 평수가 스물다섯 평이 나오기 때문에 냉장고도 두 대짜리로 넉넉하게 나오고요. 그런 현장이라서 인기가 많았고 지금도 이제 몇 세대 안 남은 그런 현장입니다. 어, 인근에 회룡역까지도 도보로, 회룡역까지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의 현장이고요. 주위의 인프라도 근린시설이나 상업시설들이 다 갖춰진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어, 이 영상 보시면 아, 그 집 하실 수 있는 그곳입니다. 어, 이제 몇 세대 안 남았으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요. 이 영상 보시고요. 어, 이 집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바로 연락 주셔서 좋은 집 구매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지금부터 어, 이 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오늘 소개해드릴 집 전실부터 좀 안내 도와드릴게요. 전실이요, 구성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쭉 들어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성인 남성분들이 어, 대여섯 분 들어가셔도 넉넉한 전실 공간이 주어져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키 큰 장을 네 칸을 널찍널찍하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중간에 이렇게 들어가는 매립 허리선반도 준비를 해주셨기 때문에 나가실 때 디퓨저라든지 아니면 자동차 키라든지 놓으시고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밑에 쪽은요, 이렇게 어, 띄움 시공, 하부 띄움 시공 널찍하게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매일 신는 신발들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실 톤 자체가 블랙톤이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어, 그런 집입니다. 오른쪽 벽체도 이렇게 블랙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이 됐고요. 일괄 수동 스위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면에 보시면요, 삼연동 주문 슬라이딩 도어 깔끔하게 블랙 프레임을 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서 내부 구조 좀 안내 도와드릴게요.
여기 이 집은요, 어, 정말 거실과 방이 크게 크게 나와 있는 집이기 때문에 많이들 좋아해 주셨던 그런 집이거든요. 이렇게 앵글 좀 돌려드리면요, 어, 이렇게 거실 부분이 상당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집이고요. 어, 반대쪽으로 앵글 돌려드리면 이렇게 주방 부분도 널찍하게 냉장고 두 대 자리 보이시죠? 널찍널찍하게 준비되어 있는 그런 집입니다. 거실부터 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 부분 구성을 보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타일로 구성을 하셨어요. 비앙코 타일로 해서 이렇게 크게 널찍하게, 어, 폴리싱 타일로 구성을 해주셨고요. 왼쪽 편 아트 월 쪽은요, 웨-, 화이트 톤으로 해서 wainscoting 마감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어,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요, 어, 삼천이백이십이 나와요. 이쪽 wainscoting 벽체 부분은요, 소파를 놓으신다고 하시면은 오 인용 소파, 어, 준비가 돼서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어, 되겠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티비를 놓으신다고 하시면 이쪽에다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이쪽에 널찍하게 대형 티비를 놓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벽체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요, 삼천팔백팔십이 나오기 때문에 널찍하게 대형 티비를 걸어 놓으시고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벽체 구성이다. 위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 층 건물이기 때문에, 어, 스프링클러라든지 가스 탐지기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주방, 거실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거실 벽체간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 여기는 사천사백삼십이 나오기 때문에 정말 넉넉하죠. 거실 자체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정말 제가 앵글로 잡아드려도, 어, 넉넉한 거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이 거실에서 생활하신 데는, 어, 너무 문제가 없다. 넉넉하게 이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설명을 좀 도와드리고요. 주방 부분 좀 안내 도와드릴게요. 주방 부분 같은 경우에도요, 좀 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냉장고 두 대 자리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 쪽을 보시면요, 이 공간 자체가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요. 어머님들 이동하시는 동선이 정말 좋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어, 디귿자, 어, 주방 상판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좌우의 공간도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 어, 음식하시고 식사 준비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상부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고요. 앞쪽에 보면은 이렇게 후드, 매립형 후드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 어, 상부 쿡탑은 이렇게 가스레인지 이렇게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어, 환기창 중요하죠? 예, 환기창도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 대형 싱크볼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메탈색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주방 상판, 식탁 상판하고 잘 어울려요. 어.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자레인지하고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다용도실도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위에 보면 이렇게 건조대를 미리 설치해 주셨고요. 환기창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밑에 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단차 시공 주셨죠. 어, 요 다용도실 공간의 사이즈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보일러실, 보일러 앞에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올려놓으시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좀 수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밑에 부분은, 어, 물청소 깔끔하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어, 수납 공간을 또 이렇게 놓으시고 이용을 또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앵글 돌려보면요, 이쪽은요 철문이 준비가 됐죠. 아, 바깥쪽으로 이제 실외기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 어, 그런 현장입니다. 이제 다른 공간들 안방부터 차분히, 어, 설명 도와드릴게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요, 어, 위쪽에 천정 보시면 천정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죠. 예, 그리고 환기창도 와이드로 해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요, 어, 아까 그 거실하고 주방 같은 경우에는 폴리시 타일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는데, 방들은, 어, 우드톤의 강마루로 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안방 사이즈는요, 좌우폭 같은 경우에 여기는 삼천사백구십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폭, 창가까지 들어가는 폭은요, 요 폭이 그 만약에 붙박이장을 하신다 하시면 붙박이장 사이즈가 될 거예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삼천육백삼십칠, 그러니까 삼천육백사십 정도 나오시니까, 어, 이쪽에다 붙박이장을 설치하셔야 되거든요. 열두 자가 조금 넘는 장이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부부욕실 설명 도와드릴게요. 부부욕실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에 이렇게 유리 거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고, 아, 여기는 이제 환기창은 없고요. 예, 이렇게 환풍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쪽 보시면요, 여기 미끄럼 방지 타일, 비양포 타일에서 깔끔하게 시공을 벽체와, 어, 바닥 부분 시공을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어, 세면기, 양변기 준비가 되어 있고, 샤워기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샤워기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공간은 제가 앵글을 잡아드리면 요 정도 되신 공간이거든요. 그렇게 넉넉하진 않지만 문 닫고 하시면, 어, 샤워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방 부분 설명드렸고요. 나머지 메인 욕실과 침실이 침실 삼, 어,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메인 욕실이 이쪽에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앵글 잡아드리면 이렇게 바로 왼쪽에, 어, 대형 유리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세변기, 양변기 준비되어 있고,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미끄럼 방지 잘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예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샤워 파티션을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죠. 안에 들어가 보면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어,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엄청 넓기 때문에 충분히 편안하게 이쪽에 보시면은, 어, 황금색으로 해서 해바라기 수전과 일반 샤워기 같이 준비해 주셨고, 더 좋은 건, 어, 환기창도 이렇게 준비해 주셨어요. 환기 걱정 없으시고요. 코너 선반도 두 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나가시는 입구 쪽에 양변기에 앉으셔서, 어, 움직이기가 힘드시잖아요. 문 열린 버튼하고 통화 버튼 세대 내에서 이런 아이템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가족분들이, 어, 욕실 사용하시는 데는 넉넉하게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두 번째 침실 안내 도와드릴게요. 두 번째 침실도 공간 자체가, 어, 작지가 않아요. 환기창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 기준으로 이 방은 서향 기준입니다. 아, 이 집은요, 아까 거실에서 제가 향 얘기를 안 했는데요. 앞에가 뻥 뚫려 있는 서향 기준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요. 어, 유리창까지, 환기창까지 사이즈는 이천구백팔십오, 거의 이천구백구십이에요. 네, 넉넉하고요. 좌우폭을 재봐드리면 여기는 삼천팔십육, 그러니까, 어, 열자가 넘어간 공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자녀방 다 주셔도 되고요. 침대, 책상, 붙박이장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온다. 이렇게 좀 설명드리고요. 세 번째 침실 안내 도와드리면 여기도 두 번째 침실만큼 사이즈가 상당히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이 방도 아이방 주셔도 충분합니다. 예, 각 방마다 아이들한테 하나씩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요. 네, 좌우 폭은요, 여기는 사-, 여기도 삼천팔십이 나와요. 넉넉하죠? 열자 충분히 나오고요. 어, 들어가는 폭 재봐드리면 여기는 이천육백팔십육, 거의 이천육백구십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도 침대, 책상, 붙박이장 다 들어가기 때문에 삼 종 가구 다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방 충분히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다 도와드렸어요.
이거든요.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구조가 너무 괜찮아요. 괜찮고요. 아, 이 현장은요, 회룡역과도 도보로 정말 가까이에 있어요. 도보 한 삼 분 이내 빠른 걸음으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오늘 영상에서도 만나보셨듯이 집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이제 이 집도 몇 세대 안 남았습니다. 영상을 보시고요. 이 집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바로 연락을 주셔서, 어, 안내를 좀 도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찾아서 영상 업로드 해드릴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